안녕하세요, 역사돋보기입니다. 이번 유목민족사 영상에서는 여진족과 그들이 세운 유목국가 금나라를 다루고자 합니다. 유라시아 대륙의 유목민족들을 공간별로 나눈다면 통상적으로 중앙아시아를 일컫는 말인 서역의 유목민족, 몽골 초원지대의 유목민족, 한때 만주라 부르던 동쪽의 유목민족 세 권역으로 나눕니다. 동쪽의 유목민족은 다시 몽골 초원지대와 붙어있는 동호 계열과 완전한 만주 땅의 부족인 숙신 음루 계열로 나뉩니다. 동호 계열은 선비족, 오환족 등으로 퍼졌고 숙신 음루 계열은 말갈족, 여진족으로 퍼졌죠. 숙신과 음루의 선후관계에 대해서는 논란이 많지만 어쨌든 숙신 음루 계열은 시베스 퉁구스 계열로 인정되고 있으며 고조선, 부여, 고구려, 옥저, 동예를 구성했던 예맥족과 함께 만주와 연해주 일대의 토착 주인들이었습니다. 만주 일대에 거주하는 민족들은 전부 유목민족이었을 것이라는 편견이 있는데 만주 땅이 숲이 우거지고 겨울에 매우 춥기도 하지만 땅 자체는 비옥하고 자원도 많이 있어서 농사 짓기에도 적합한 땅이랍니다. 따라서 만주와 연해주 땅에 거주하던 예맥족과 숙신 음루 계열은 유목도 하고 농사도 짓는 반농반목을 했답니다. 예맥족이 상대적으로 농사 쪽에, 퉁구스 숙신 음루 계열이 상대적으로 유목 쪽에 방점이 찍힌 것으로 보이고요. 숙신 음루 계열은 물길족으로 발전하며 퉁구스 계통이 이어지는데 물길족은 고구려보다는 부여와 더 가까이 거주했습니다. 물론 부여가 고구려에게 병합되면서 물길족도 고구려의 소수민족이 되었고 물길족이 고구려 사회에 완전히 편입되고부터는 말갈족이란 이름으로 불렸습니다. 그저 이름상의 변경만 있던 것이 아닌 민족의 규모가 훨씬 더 커졌던 것으로 보입니다. 어찌됐든 고구려를 구성하는 민족 중 하나이죠. 물론 말갈족도 부족 단위로 산재해 있었고 부족별 개성도 제각각이었습니다. 고구려 멸망 후 고구려의 유화적이었던 말갈족의 속말말갈이 고구려 유민들과 함께 발해를 건국하기도 하죠. 비록 발해의 적대적인 말갈 부족들도 꽤 있었지만 발해가 대제국으로 팽창하면서 거의 모든 말갈족들을 아울렀습니다. 그렇다면 오늘의 주인공인 여진족은 언제 등장하느냐고요? 말갈족이 여진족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시점이 발해가 멸망하고 고려가 갓 건국될 무렵입니다. 말갈족이 예맥족과 다른 계통이라 한들 한국 고대사를 이루는 또 하나의 집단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발해가 멸망하고 고려가 들어서면서부터, 그러니까 여진족이란 이름이 생겨나면서부터 한민족과 여진족 사이에 민족적 구분의식이 생겨납니다. 여진의 어원에 대해서는 해석이 너무나도 많고 정설이 없습니다. 다만 그들의 언어로 여진을 주시안이라고 발음하는데 고조선의 조선과 같은 뜻이거나 같은 어원이 아닐까 하고 해석하고 있답니다. 여진족 같은 유목민족들을 부르는 명칭은 그들 스스로 무슨 국가 이름 정하듯 정하는 게 아니라 그들이 처음 발행한 지역의 지명 여러가지 별칭에서 따오기 때문입니다. 이전까지 여진족의 조상들은 독자적인 국가를 세운 경험이 없었습니다. 고구려와 발해의 피지배층으로 존재할 뿐이었죠. 그러나 발해까지 멸망하고 나니 이제 그들의 앞길은 그들이 알아서 책임져야 했습니다. 발해 멸망 후 여진족은 압록강 북쪽의 서여진과 두만강 북쪽의 동여진으로 구분했는데 이들은 거란족이 세운 요나라라는 강력한 유목국가가 있었기에 여진족들은 뭉치질 못하고 계속 부족 단위로 흩어져 살았습니다. 여진족들도 요나라와 고려 사이에 껴서 나름의 살길을 도모했는데 서여진의 경우 요나라와 아예 딱 붙어있다 보니 고려와 친하게 지낼 수밖에 없었고 상대적으로 요나라와 멀리 떨어진 동여진의 경우 무서울 게 없이 고려에 적대적이었습니다. 그리고 동여진은 바다를 접하고도 있어서 동여진 해적들도 악명을 떨쳤답니다.
거란족의 유목국가 요나라는 여진족을 대단히 신경 쓰고 있었습니다. 요나라에서는 여진족 일만 명이 모이면 아무도 대적할 수가 없다는 말이 나돌 정도로 요나라는 여진족이 통합되지 않도록 계속 신경을 썼는데, 십이 세기경 요나라가 내부 황실 계승 분쟁으로 약해졌을 때 동여진 완안부라는 부족 중심으로 여진족이 뭉치고 있었습니다. 완안부는 오늘날 하얼빈시 완연하라는 강 근처에서 거주하던 부족으로 과거 발해의 가장 적대적이었던 흑서부 말갈의 후손들로 추정합니다. 완안부는 강력한 철기 문화를 발전시키며 우야슈 부족장 때에 이르러 동여진을 거의 전부 통합하다시피 합니다. 동여진의 성장이 필연적으로 고려와도 부딪힐 수밖에 없었고, 그래서 고려 숙종은 여진 정벌 특수군인 별무반을 조직했고, 고령 예종 때 윤관이 이끄는 별무반이 본격적으로 여진 정벌에 나서서 천백칠 년 여진족을 토벌하고 동북 구성을 개척하기도 했습니다. 다만 완안부가 구심점 역할을 하여 동여진이 동북구성 탈환전을 위한 반격에 나섰는데, 여진족의 반격에서 고려와 동여진 양측이 서로 엄청난 피해를 봤습니다. 결국 여진족이 고려를 침략하지 않고 고려에 조공하는 조건으로 동북구성을 여진족에게 반환하고 전쟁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천백십삼 년 완안부의 부족장 우야슈가 죽고 그의 동생 아골타가 부족을 이어받았습니다. 아골타는 형 우야슈보다 훨씬 더 강력한 리더십과 능력을 보인 부족장이었는데요. 아골타는 동여진뿐 아니라 서여진까지 거의 모든 여진족을 통합하고 천백십사 년부터는 본격적으로 거란족의 요나라와 전쟁에 나섰습니다. 이미 내분으로 무너진 요나라는 아골타의 여진족 공격에 맥을 추리지 못했습니다. 이때 아골타의 부하 장수들 중 신기에 가까운 무예를 선보였던 사묘아리가 선봉에 나서며 기병들을 데리고 이 사묘아리가 떴다 하면 요나라군은 매번 박살났었다고 합니다. 요나라의 마지막 황제 천주제는 아골타를 토벌하기 위해 칠십만 대군을 동원했지만 그 많은 병력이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요나라 황제 천주제를 상대로 승리한 아골타는 아예 천백십오 년 금나라라는 국호를 선포했고 황제에 등극했습니다. 언제나 남쪽에서 요나라와 연운 십육 주를 노리던 중국의 송나라는 천백이십 년 금나라와 해상의 맹을 체결해 연운 십육 주를 송나라가 가져가고 그 대신에 요나라에게 매년 바치던 세폐를 그대로 금나라에게 바친다는 조건으로 동맹을 맺고 천백이십일 년 송나라 금나라 연합이 요나라를 동시에 공격했습니다. 천백이십삼 년 아골타 사후 그의 동생 금태종 오걸매가 요나라의 수도 임황부를 함락시켰습니다. 천백이십오 년 도망갔던 요나라의 마지막 황제 천주제가 생포되면서 거란족의 요나라는 공식적으로 멸망했습니다. 그리고 고려로부터도 조공관계를 맺죠. 반면 송나라는 연운 십육 주를 되찾지 못해서 금나라가 연운 십육 주를 모두 먹은 뒤 열여섯 개의 주 중에서 여섯 개의 주만 송나라에게 건네주고 심지어 연운 십육 주 다수의 중국인 한족인들을 금나라 내부로 강제이주시켰습니다. 송나라는 약속과 다르다며 송나라도 세폐를 주지 않겠다고 나오자 금태종 오걸매는 천백이십육 년 송나라 휘종 때 한번, 천백이십칠 년 송나라 흠종 때 한번 송나라를 공격해 수도 개봉을 함락시키고 송휘종과 송흠종을 모두 금나라로 압송한 뒤 유배 보내버리면서 송나라를 멸망시켜버렸습니다. 이 사건을 정강의 변이라고 하죠. 천백이십칠 년 송나라 황족이 강남지방에서 송나라를 부활시킵니다. 정강의 변 사건을 기점으로 이전의 송나라를 북송, 이후의 송나라를 남송이라고 구분하는데 중국 중북부 지방, 이른바 화북지방은 전부 금나라가 가져가면서 남송은 반쪽짜리 송나라였고, 여진족의 금나라는 거란족의 요나라에 이은 정복왕조가 되었습니다. 지난 거란족 영상에서 정복왕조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렸죠. 정복왕조는 독일계 미국 학자 비트포겔이 제시한 개념으로 유목세계와 중국 영토를 동시에 다스리는 유목국가를 말합니다. 정복왕조에 속하려면 두 가지 기준이 있다고도 말씀드렸습니다. 첫째, 그들 고유의 문자가 있어야 하는데 금나라는 아골타가 여진 문자를 만들었었고요. 둘째, 유목세계와 중국 영토에 적용하는 행정법이 이원화되어 있어야 합니다. 거란족의 요나라 경우 북면관제와 남면관제로 나뉘었다고 말씀드렸는데 요나라보다 훨씬 더 넓은 중국 영토를 다스리게 된 금나라는 중국 영토에 대해서는 전통적인 중국 왕조의 행정제도인 주현제로 다스렸고 금나라 유목세계에는 일명 맹안목읍제 제도를 원칙으로 삼았습니다. 삼백 호를 일 목읍이라고 하며 열 개의 목읍을 다시 일 맹안으로 편성하는 제도였죠. 각각의 맹안과 목읍은 전시에 군사력을 동원해야 하는 의무가 있었습니다. 반쪽짜리 나라이지만 부활한 송나라 남송은 금나라로부터 빼앗긴 영토를 수복하자며 북벌론이 제기되었으나 북벌론의 맹장이었던 악비가 주화파의 당수였던 진회에게 제거당하면서 금나라와 송나라는 천백사십이 년 화친을 체결해 금나라가 군주, 송나라가 신하가 되는 군신관계를 정립하고 매년 은 이십오만 양, 비단 이십오만 피를 세폐를 바치기로 합니다. 금나라를 포함해 유목국가가 매우 강한 군사력을 가졌지만 장자승계 원칙이 아닌 실력과 능력본위 경쟁의 후계를 결정하는 유목국가는 필연적으로 내분에 시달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금태종은 형 아골타의 아들, 그러니까 조카 금희종에게 양위했으나 금희종이 암군의 모습을 보이자 금희종의 사촌 형제였던 해릉양왕이 금희종을 죽이고 본인이 황제에 올랐습니다. 하지만 해릉양왕은 더한 폭군이었는데요. 중국사 통틀어서 최악의 폭군 중 하나로 손꼽힐 정도로 이 차마 유튜브에서 언급할 수 없는 각종 변태짓과 악행을 일삼았습니다. 근데 또 야심은 넘쳤던 해릉양왕은 남송 정벌에 나섰습니다. 많은 신하들이 반대하자 신하들을 숙청했으며 심지어 전쟁에 반대하던 친모도 죽입니다. 천백육십일 년 해릉양왕의 금나라군은 그 약한 송나라를 상대로 채석기 전투에서 대패배를 해버립니다. 이 덕에 남송은 매년 바치던 세폐의 양을 조금이나마 감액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 틈을 타 거란족들도 반란을 일으키고 금나라는 막장이 되자 쿠데타가 일어나 해릉양왕은 무참히 살해됩니다. 해릉양왕은 황제로 인정도 못 받고 있어서 그냥 무슨 무슨 왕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해릉양왕 시해 후 그의 사촌 형제 금세종이 즉위하여 어, 금세종은 혼란스러웠던 금나라 전국을 모두 수습하였습니다. 금나라 세종은 금나라 통틀어 최고의 성군으로 평가하고 있죠. 해릉양왕 때의 폭정을 떠나서 금나라는 고질적인 빈곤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민족 대대로 만주 땅에만 살던 이들이 고비 사막과 중국 북방 지역에 적응을 하지 못해서 농경에 거듭 실패하는 겁니다. 금세종은 재산에 따라 세금을 부과하는 물력전이란 세금제도 개혁도 시행해봤지만 세금제도는 민생의 안정화는 도모할 수 있을지언정 이 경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근본적인 대책이 아니었습니다. 또한 금나라는 이전부터 적극적인 한화 정책을 시행했는데 금나라의 위기가 여진족으로서의 정체성을 잃어버렸기 때문이라며 금세종은 여진 중심주의 정책을 펼쳤습니다. 하지만 이로 인해 금나라의 지배를 받던 중국인 한족들의 불만이 쌓여갔고 금세종 치세에는 안정적인 평화기를 이룩했을지언정 금세종 사후에는 금나라에 누적되어 있던 사회경제적 병폐들이 터져나옴과 동시에 북방의 몽골족까지 징기스칸에 의해 통합되어 금나라를 옥죄어 왔습니다. 금나라는 거의 삼십 년 가까이 오래도록 몽골족과 전쟁을 벌이던 중 천이백삼십사 년 몽골의 이 대 칸이었던 오고타이 칸 때 최후의 공격을 받아 금나라는 공식적으로 멸망당했습니다. 금나라의 장수 곽하마가 서주의 체주성에서 이 년 가까이 항전하지만 불리함을 극복하지 못하고 가족과 함께 불을 질러 자결합니다. 금나라 멸망 후 여진족들은 다시 그들의 고향인 만주로 넘어가 뿔뿔이 흩어져 몽골의 지배를 받으며 맥만 겨우 이어가다가 한국 기준 고려 말에서 조선 초 시기에 다시 세력을 회복합니다. 그럼 역사 돋보기였습니다.
저희 역사 돋보기가 멤버십 가입을 시작했습니다. 멤버십 가입을 해주신 분들 덕분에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